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거 눈에 보인가 이제? 음, 금방 했으니까 눈에 보이겠지. 오구팔. 답 뭔가? 오구팔의 답 뭐냐? 오구팔의 답 뭐냐? 육이죠? 보여야 돼. 어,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평행하게 선을 그을 수 있어야 돼. 아까 한 거니까. 그러면은 얘랑 얘가 합동이 된다. 근데 여기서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십이니까 이게 육입니다. 합동이니까 당연히 얘도 육이겠지, 이렇게. 음. 그 다음에요. 예, 음. 자, 암산 시작. 암산. 얼마? 이제 반대지? 반대지? 중점, 중점이니까 이게 구 센티미터면 여기가 십팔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, 중점, 중점이니까 육 센티미터면 여기가 십일 센티미터지 구, 반대로 하면 되겠지. 자, 그 다음, 어, 시작. 암산으로 합니다. 시작. 음. 시작입니다. 암산이다, 우리는. 암산이야. 답 뭐예요? 답 뭐예요? 이십팔? 뭘 생각을 해? 등변사다리꼴이야. 등변사다리꼴. 등변사다리꼴에 중점 연결하면 마름모야. 마름모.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칠사 이십팔이지. 눈에 보여야 돼요. 자, 암산 시작. 암산 시작. 암산 시작. 십이. 됐어, 안 됐어? 자, 얘가 뭐야? 마름모지? 마름모지? 마름모는 중점 연결하면 뭐가 되냐? 직사각형이 돼. 그런데, 그런데 요만큼이 육 센티미터네. 이게 육 센티미터면 이 삼각형에서 중점, 중점이니까 여기 삼 센티미터가 돼요. 이게 팔 센티미터니까 그럼 여기는 사 센티미터야. 사, 삼, 십이 이렇게. 알겠지? 음. 이렇게 쉬워. 이렇게 쉽다고. 음, 자, 그 다음에 어? 요 공식 나왔죠? 음. 보여? 공식 보여? 보여? 이 내각의 이등분선 공식 오 대 십, 오 대 십은 일 대 이. 그럼 얘가 일 대 이로 나눠 가지면 되겠죠.
그지? 음. 자, 암산한다. 암산한다. 자, 육백십오 번 암산하십시오. 암산이야. 암산 연필 들 필요 없어. 암산. 암산입니다. 십, 삼 대 육 대 십이네. 삼 대 오. 그럼 여기가 삼 대 오라는 말이지? 삼 대 오야. 근데 이 요 넓이가 구예요. 지금 에이비디가. 그러면 밑변의 비가 넓이의 비가 돼야 돼. 예, 그러면은 삼 대 오가 구 대 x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 삼 엑스는 구, 오, 사십오, 십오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이건 아니야. 어? 밑변의 비가 삼 대 오니까 밑변의 비가 삼 대 오니까 넓이의 비는 삼의 제곱 대 오의 제곱이다. 이건 언제 써먹는 거야? 닮았을 때 써먹는 거야. 닮았을 때. 즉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았어. 근데 여기가 삼 대 오야. 근데 이 넓이가 구야. 이 넓이 구하라. 이때는 길이의 비가 길이 닮았어. 그럼 길이의 비가 삼 대 오면 넓이의 비는 제곱이니까 구 대 이십오가 돼야지, 이렇게. 알겠죠? 근데 이거는 이, 삼, 이 흰색과 파란색이 높이가 똑같잖아. 높이가 똑같고 밑변이 다르면 이 밑변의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가 돼버린다 이 말이지. 알겠지? 그래서 이게 삼 대 오면 여기 넓이도 삼 대 오가 돼야 돼. 그래서 삼 대 오는 구 대 엑스. 얘랑 헷갈리지 마. 닮은 거하고 헷갈리지 마. 알겠어? 음. 밑변의 길이의 비가 바로 넓이의 길이의 비가 돼버린다 이 말이지. 왜냐면 높이가 똑같으니까. 높이가, 이 높이를 h라고 하면 이 흰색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h, 이 파란색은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h니까 이분의 일 h, 이분의 일 h 떼면은 결국 넓이도 삼 대 오가 돼요. 음. 자, 여기 체크해놔. 유형 십삼 번 체크. 음. 안 할 거, 이건 나중에 할 거니까 체크. 체크한 건 안 풀어도 돼. 체크한 유형은. 유형 십삼 번 체크입니다. 쭉 가세요. 유형 십사 번 체크. 유형 십사 번 체크. 유형 십오 번 체크. 유형 십오 번 체크. 유형 십육 번 체크. 유형 십칠 번 체크. 자, 그리고 이제 유형 십팔 번으로 넘어가는데 이건 했죠? 이건 했지. 이거 옮겨서 하는 거 했지. 그지? 옮겨서 하는 거 했다. 이렇게 선이 선이 여러 개 나오는 거는 일단 하나 지워. 어, 하나 지우면 제가 요걸 지울게요. 이거. 일단 야, 너 일단 꺼져봐. 요거 하나 지, 이거 하나 꺼져봐. 이거. 이거 하나 지워. 이렇게 하나 지워. 그리고 그리고 얘를 얘가 있는데 얘를 그대로 여기 이렇게 붙여라 이 말이야. 이렇게 이렇게 교점, 요 선과의 교점 이렇게 붙여놔라 이 말이지. 그러면 이렇게 붙이면 일단 이게 평행사변이니까 얘는 그대로 오가 되고 얘는 그대로 사가 되겠지. 삼 초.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에서 오 대 사는 y 대 이가 되겠지. 그지? 오 대 사는 y 대 이. y값 구하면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x를 구하려면 얘를 그대로 이렇게 평행하면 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자고. 이거. 이게 찍, 찍 이렇게 있어. 그럼 여기가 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야. 여기 x 사 센티미터야. x를 구하라고 그랬어. 그러면 어차피 얘를 그대로 그대로 옮기면, 얘를 그대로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옮기면 얘가 x고 얘가 사잖아, 이렇게. 그러면은 삼 대 이는 x, 여기서 삼 대 이는 x 대 사가 나오잖아. 그러니까 앞으로는 헷갈리, 앞으로는 시험장에서 바로 삼 대 이는 x 대 사 이렇게 쓰자 이 말이지. 알겠지? 옮기지 말고 헷갈리니까. 그래서 지금 어, 여기가 이 대 y, 삼 대 x, 오 대 사니까 B 대신 바로바로 쓰면 되겠지. 응. 오 대 사는 y 대 이, 삼 대 x는 이 대 y 이렇게. 알겠어요? 평행선에서? 음. 근데 이게 그림이 복잡한 거는 복잡해. 봐봐, 이런 거. 복잡하거든. 왜냐면 이 선이 너무 여러 개 있어. 얘는 간단해. 자, 얘는 어떻게 되냐? 얘는 여기가 여기가 사 대 이지. 그지? 사 대 이. 여기가 X, 여기가 사 대 이, 얘가 x 빼기 삼 대 삼 하면 되잖아, 이렇게. 근데 이런 건 이제 복잡하다고. 이제 그림이 복잡해져. 음, 똑같아요. 음. 요거 한번 해볼래? 그럼 육백오십 번 시작.
자, 벌써 답은 나와야 돼. 자, 여기 봐. 자, 간다. 자, 일단 얘만 보세요. 자, 다른 거 보지 말고 요 파란 색깔만 봐봐. 이게 이렇게 눈에 안 보이면 안 돼. 자, 여기 육, 빨간색 육, 십육, 오, A. 그럼 여기서 벌써 A는 나오지. 육 대 십육은 오 대 A. 이게 나온단 말이야, 벌써. 아까 그랬잖아. 이렇게 찍, 찍, 찍. 그 다음에 여기가 찍, 찍. 이 선이 사다리 모양으로 떨어져 있더라도, 떨어져 있더라도 얘로 옮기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게 된다고 했잖아, 지금. 음, 그러면 지금 육, 십육, A 오니까 육 대 십육은 오 대 A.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야 돼. 그럼 A 구했지? 여기서 바로 A 구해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B를 구하려면 이렇게, 이 B 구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거. B는 이것만 보면 되겠네. 십육, 팔, A, B. 이것만 보면 되겠네. 그럼 아까 A 구했잖아, 여기서. 그지? 그럼 여기에 십육 대 팔이니까 이 대 일이야? 그럼 얘도 이 대 일이 돼야 돼. 음. 자, 그 다음에 이제 C를 구합니다. C를 구하려면, C를 구하려면, C는 지금 이쪽이란 말이야. C는. 어, C는 이쪽입니다. 근데 지금 요 길이가 안 나왔지. 지금 여기서 요 파란색 길이가 안 나왔어요. 요, 요 부분이 안 나왔어. 이 부분만 나오면 A 대 O는 파란색 대 C 하면 좋은데 이 파란색이 안 나왔단 말이야. 음. 파란색이 안 나와. 여기 십이가 나왔네. 음. 어쩌면 되냐? 이건 어쩌면 되냐?
어,
이건 어쩌면 되냐?
저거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이 파란색을 구한다고? 음. 응?
이 파란색을 잠깐만 떨어져 있어. 음. 자, 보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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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봐. 자. 자, 이게 평행이잖아. 잘 봐라. 음, 자, 봐. 자, 보세요. 여기가 이, 여기가 사, 여기가 X, 여기가 육. X를 구하라 그랬어. 이 중간이 없지. 이 중간이 없지. 근데 어,
구할 빨리 구할 수
이 부분이 없단 말이야. 여기 파란색이. A, B는 다 구했고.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?
십육 대 팔 파란색도 십이 하면 안 돼요?
이 대
음, 자, 그럼 일단 먼저 파란색을 구해야 돼. 자, 그러면 얘가 이러, 이, 이 부분이 이렇게 왔다고 해봐. 그럼 여기가 지금 평행하게 움직이면 여기가 이제 파란색이고 여기가 십이지. 그러면 이게 십육 대 팔이니까 이것 대 십이가 돼야 돼. 그럼 여기 이십사가 돼, 이십사가. 그지? 예. 그럼 여기가 이제 이십사거든? 이십사니까 이십사 대 C는 A 대 오 이러면 되겠지. 알겠지? 음. 자, 이제 보이죠? 이, 이 아까 했다. 요 문제 했지? 선 어떻게 그었냐? 선 어떻게 그었어? 여기서 선. 이렇게 긋지. 이렇게 긋지? 예. 그럼 여기가 오니까 얘도 오. 얘도 오. 여기는 사. 이니까 여기 이. 다 평행사변이니까. 그래서 여기가 삼이니까 얘 X. 사 대 X는 육 대 삼으로 놓고 했죠. 음, 여기. 자, 그래서 여기는 다 했으니까 넘어갈게요. 어, 그러면 육백오십칠 번 어떻게 할 거야? 육백오십칠 번은. 육백오십칠 번 어떻게 할 거야?
육백오십칠 번. 아까 했던 거다. 어. 자, 보세요. 어? 팔이네. 십육이네. 그러면 사다리꼴의 중점 연결 정리에서 얘 구할 수 있지. 얘 구할 수 있지. 이 길, 이 길이 똑같고 이 길, 이 길이 똑같잖아, 지금. 사다리꼴의 중점 연결 정리. 팔하고 십육이야. 어, 그럼 이게 중점이고 중점이니까 팔하고 십육이면 더하면 이십사니까 여기가 반띵하면 십이가 되겠지. 그지? 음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이 사다리꼴에서 여기 중점이지? 평행이면 여기 중점이지? 그러면 십이하고 십육을 더해서 반띵하면 이게 나오겠지. 그렇지? 음, 사다리꼴의 중. 자, 그래서 오늘은 육백오십칠 번까지만 할게요. 육백오십칠 번. 육백오십칠 번까지만 하겠습니다. 음.